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편의점의 새로운 신상품 허쉬 민트 웨하스와 망고 젤리. 자, 이걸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웨하스는 우리 딸기맛 바닐라 맛밖에 먹어보지 않았잖아요. 자, 이거는 민트. 민트가 들어간 거래요. 자, 한번 뜯어볼게요. 어? 이렇게 낱개로 두 개가 포장이 돼 있어요. 맛있겠는데? 딱 뜯어볼게요. 자, 일을 하다가 보니까 이 시간이 되면 참 출출해지는 시간인 것 같아요. 어? 가위를 이렇게 뜯었더니, 자, 자, 이렇게 웨하스가 나왔습니다. 헉! 음, 페퍼민트 냄새가 확 풍기네. 음. 음. 이게 민트가 들어가서 그런지 되게 상큼해요. 음. 음. 겉은 초코 그 웨하스 그 과자에 안은 민트, 민트 크림이 들어가서 음, 음. 굉장히 입이 상쾌해지는. 음. 되게 괜찮네요. 음. 이건 망고 맛, 망고 젤리. 네, 이거 포장이 되게 예뻐요. 자, 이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뜯었더니 이렇게 큰 젤리 네 개가, 네 개가 들어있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뜯었더니, 자, 이렇게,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포장이 돼 있는데, 나는 망고, 과일로는 망고 많이 먹었는데 젤리는 어떤 맛인가? 음, 음, 굉장히 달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 생각보다, 음, 그렇게 달지도 않고, 달긴 달지만 너무 많이 막 이렇게, 어, 달진 않고, 음, 망고 맛이 굉장히 많이 음, 망고 맛이 굉장히 많이 나네요. 음. 아, 이게 망고 젤리니까 당연하죠. 당연히 망고 맛이 많이 나겠죠. 음. 음, 이거 망고, 망고 젤리 이것도 되게 맛있네요. 음. 음. 보관하기도 되게 쉬워요. 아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통에 음, 포장도 예쁘고. 자, 오늘 이렇게 망고 젤리와 허쉬민트 웨하스의 자, 손님이 잠시 오신 관계로 자, 이렇게 잠시 또 손님이 오신 관계로 자, 이렇게 망고 젤리와 허쉬민트 웨하스의 먹방 후기 자, 마치겠습니다. 안녕.